스탠다드차타드가 밝혀낸 디지털 자산 기업들의 주도 코인은 디지털 자산 트레저리 DAT 기업들이 기업 매수 전략을 통해 이더리움, 솔라나, 비트코인 순으로 혜택을 볼 전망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최근 DAT 기업들의 시장 순자산 가치 엠엔에이브이가 하락 중이고 기업들은 차별화 전략을 모색 중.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스테이킹 수익 창출 가능성 때문에 더 유리한 반면 비트코인은 포화 상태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현재 DAT 기업들이 보유 중인 코인 비중은 비트코인 약 사 퍼센트, 이더리움 삼 점 일 퍼센트, 솔라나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. 앞으로는 자금 조달 능력, 기업 규모, 스테이킹 수익률 등이 DAT 기업들의 성과를 가르는 핵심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일부 기업들은 통합 가능성도 언급됩니다. 결국 이더리움 중심 디에이티가 가장 눈여겨봐야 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, 암호화폐 투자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. 다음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.